더 큰 사람 정순균!
정순균! 네, 민선 8기 정순균 강남구청장 후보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후보님, 제가 쭉 여러 가지 내용을 보다 보니까 이 GBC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핫한데, 우리 강남 주민들이 GBC는 과연 어떤 내용이고 앞으로의 방향은 어떻게 흘러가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GBC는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입니다. 말하자면은 옛날 한국전력 자리에 들어설 현대자동차 본사 빌딩을 일컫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공사가 시작됐죠. 이제 터파기 마무리 공사가 지금 한창 진행 중인데, GBC 빌딩이 당초는 105층 569m로 설계가 됐는데 작년부터 현대자동차 측이 설계 변경 작업에 나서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이유는 현대자동차의 미래 주력 사업이 자율주행 자동차 사업하고 UAM, 즉 드론 택시 사업입니다. 현대 측이 생각할 때는 미래 주력 사업 성격에 맞는 건물 구조는 569m 초고층 빌딩보다는 50층에서 70층으로 층수를 낮추고 그 대신에 한 개 빌딩이 아니라 세 개 빌딩을 메인 빌딩으로 짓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빌딩 옥상을 드론 택시 착륙장으로 활용한다는 그런 계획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현대자동차 측은 서로 105층에서 층수가 50층, 70층으로 낮아진다 하더라도 GBC 빌딩을 우리나라의 랜드마크로 짓겠다는 약속을 저한테 했습니다. 저는 GBC 빌딩 설계 작업이 끝나면은 서울시와 현대자동차와 긴밀하게 협조하고 협력해서 그야말로 GBC 빌딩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우리 강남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잘 행정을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 GBC에 대한 궁금증이 좀 많이 해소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됩니다. 제2의 도약을 꿈꾸고 있는 강남, 우리 정순균 강남구청장 후보님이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많은 지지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큰 강남!
더 큰 사람!
정순균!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